오빠, 전 여친 어디가 좋았어?
응? 갑자기?
응, 나보다 전 여친이 좋았던 점이 뭐야?
아니, 그딴 게 어딨어. 모든 면에서 서영이가 훨 낫지. 한 백 배.
빨리.
아니, 뭐, 내가 얘기를 해야 끝나는 그런 건가?
그치?
시력이 좋았다, 시력이. 한 영, 영 점 이 정도? 그 정도.
응. 또?
또. 아, 걔 소화기관이 좋아서 걔 완전 똥싸개거든. 음, 끝, 끝.
또?
또. 목청이, 목청이 되게 좋아. 아, 얼마나 큰 소리 내가. 아, 나 아직도 왼쪽 귀가 먹먹해. 얼른 먹자, 얼른 먹자.
또.
또, 또. 걔 담배 잘 태운다. 나랑 맞담하는 뭐 그 정도. 뭐. 소영이가 담배도 안 태우고 얼마나 좋아. 얼마나 건강해.
그래도 담배는 빨리 끊어.
아, 그치. 나만 끊으면 되지. 응.
오케이, 통과. 마저 먹어.
통, 통, 통과? 무슨 미션, 미션인가? 응.